안녕하십니까. 진리TV 박사무엘 목사입니다. 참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면은 오미하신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셔야 이 말씀의 뜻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중에 계시 중에 계시가 그리스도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계시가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하여서 온 인류의 죄를 구원하시려는 계획과 뜻과 섭리가 있으셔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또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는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각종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잘 믿고 신뢰하고 쫓아가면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이렇게 보면은 가룟 유다는 남쪽에 이제 사람입니다. 참 똑똑한 사람이 돼서 재정을 이렇게 맡아보고 모든 물질을 관리했습니다. 나머지 열한 제자는 전부 북쪽 갈릴리 어부 출신들이고 갈릴리 사람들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서프라이즈 갓이라 그러지 않아요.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만 보더라도 얼마나 성격이 급하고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가 예수님을 세 번을 부인을 하고 마지막에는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걸 보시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흘 동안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 받고 베드로의 한 설교를 그 사도행전 이 장 삼 장에 쭉 보게 되면은 놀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존귀케 하는 설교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고 하나님이시고 너희들이 예수님을 죽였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그 이적과 능력과 기사를 행하신 분이 너희들이 기다리시던 메시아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이걸 영어로 uplift sermon이라고 그래요. 예수님을 존귀케 하는 설교를 했습니다. 근데 한 번 설교할 때마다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예수 믿고 또 오천 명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같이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기 우리 예수님을 포도나무라고 했습니다. 포도나무를 헬라어로 암펠로스라고 그래요. 나는 포도나무요. 이건 에고 에미 용법을 썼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self revelation 하신 것입니다. 자기 계시를 그렇게 하신 거예요. 나는 무엇무엇이다. 이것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용법이에요. 여러분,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 이름이 나옵니다. 모세가 이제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내, 구해내서 출애굽을 해야 되는데 모세가 물은 거예요. 나를 보내신 분이 누구입니까? 이름이 뭡니까? 그랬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이렇게 자기 이름을 계시했습니다. 그 원어에 보면은 예후에 아세루 예후에, 영어 성경에 보면 I am who I am이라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번역을 했는데 조금 잘못된 번역입니다. 이건 현재형으로 번역을 했는데 사실 원어는 미래 완료형으로 번역을 했던 것입니다. 나는 계획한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다. 또 나는 현존하는 자이다. 또 나는 너와 함께 애굽에 같이 가서 가보면 내가 누군지 알 수 있다. 이게 미래 완료형으로 이 하나님을 계시한 그 원어의 뜻입니다. 이 말씀을 자세히 좀 보게 되면은 우리 하나님은 고집이 세신 분입니다. 나는 반드시 내가 하는 일을 하겠다, 이런 의지가 아주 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면으로 보면은 하나님은 고독하신 분이십니다. 스스로 있는 자인데 그 안에 고독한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시면서 아담을 깊이 잠재우고 갈비뼈를 뽑아서 하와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이렇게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지 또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는 것인지 같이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여기 나는이라는 것을 하나님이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가지라. 이 너희는이라는 것은 휘메이스, 클레마라고 했습니다. 이 클레마라는 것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연한 새로 나온 가지를 가리키는 거예요. 참 어떻게 보면은 부러지기 쉬운 연한 가지를 클레마라고 합니다. 근데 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연한 가지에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에요. 근데 열매 맺는 조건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가 내 안에, 다른 하나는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가 내 안에라는 뜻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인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백 퍼센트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Trust in Jesus Christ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고 쫓아가는 사람이 그가 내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반대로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찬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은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면은 기쁨이 차고 넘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에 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여기 열매는 칼포스라고 그랬는데 이 칼포스는 성령의 열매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그 내적 열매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사랑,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절제, 이런 모든 열매들이 성령의 열매, 내적 열매예요. 또 외적 열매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병 고치는 은사, 말씀의 은사, 그 다음에 영분별하는 은사, 또 방언하는 은사, 방언, 방언 통역하는 은사, 여러 가지 은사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은 열매 맺는 사람들입니다. 그 열매 맺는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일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우리 예수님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 아무것도라는 말씀을 우데이스, 영어로 얘기하면 nothing입니다. 우리 예수님 떠나서 사업을 해도, 공부를 많이 해도, 권력을 많이 가져도, 자식을 많이 낳아도 나중에는 어떻게 보면은 nothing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 가지에 접붙임을 받아서 성령의 많은 열매를 맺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음 전파하는 일과 선교하는 일과 영혼 구원하는 일을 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주여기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주여.